이제 조금 더 많이 갑니다. 준비. 다시. 오세요, 오세요, 빨리. 라켓에 움직일 때 너무 힘을 주고 가지 말라니까요. 예, 힘을 빼야지 여기서 내가 힘을 딱딱 줄 거 아니에요. 오세요, 빨리. 오세요. 오세요. <laughs> 자, 이제는 공을 안 쳐도 되니까 이렇게 터치만 해도 되니까요. 보세요. 한번 보셔야 돼요. 보세요. 터치만 하셔야 돼요. 그냥 봐요. 땅 치고, 땅 치고, 이제 터치만 하셔야 돼요.